안녕하세요. 포토그래퍼 파블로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께 조명 두 개를 비교해 드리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. 첫 번째 조명은요, 고독스 브이원이라고 하는 제품이고요. 그리고 이번에 어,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고독스 에이디 백 프로, 이렇게 두 가지 조명이 있는데요. 이 조명이 광량도 비슷하고 해서 어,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어, 이 조명 두 개를 직접 써본 결과 그 장단점들을 각각 알려드려서 어, 여러분들 선택에 어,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. 자, 일단 조명을 구입을 할 때 이 조명의 크기나 무게나 디자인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. 일단 크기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두 제품 모두 칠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동일한 규격을 가지고 있고요. 대신 길이가 이 에이디 백 프로는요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이 고독스 브이원 제품은 백구십칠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. 훨씬 크죠. 이 고독스 브이원은 어, 휴대할 때 굉장히 긴 공간이 필요하더라고요. 근데 반면에 에이디 백 프로는 렌즈 넣는 공간에 쏙 들어가기 때문에 어, 따로 공간 마련할 필요 없이 휴대하기가 굉장히 간편하다는 점도 있습니다. 그리고 무게 또한이요, 고독스 브이원 같은 경우에는 오백삼십 그램 정도 되는데요. 이 제품은 오백이십사 그램으로 거의 비슷하지만 약간 가벼운 것도 장점이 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또 디자인 또한 요즘 유행하는 이런 깔끔한 원통형 디자인으로서 어, 이 고독스 브이원과는 훨씬 더 개인적으로 좀 예쁘게 보입니다. 그래서 외형적인 면만 봤을 때는 고독스 에이디 백 프로에 손을 들어주고 싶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가격이겠죠. 고독스의 정식 수입사인 가우포토 기준으로 가격을 비교해 볼 거고요. 자, 고독스 브이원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이십사만 구천 원 정도 하는 금액이고요. 에이디 백 프로는 삼십삼만 원 정도의 금액입니다. 그래서 가격 차이가 어, 거의 십만 원 가까이 나죠. 그래서 일단 가격적으로는 고독스 브이원 제품에 손을 들어주고 싶네요. 자, 그리고 세 번째 광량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요. 이 두 제품은 어, 광량 차이가 좀 미미하기는 합니다.
이 브이원은요, 광량이 일단 스펙상으로는 칠십육 와트, 그리고 에이디 백 프로는 백 와트 정도의 광량이 나온다고 하는데요. 그 정도의 광량은 뭐 그렇게 사용하는데 크게 체감적으로 느낄 정도는 아니지만 일단은 광량에서는 에이디 백 프로 백에 손을 들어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네 번째 비교해 볼 사항은요, 어, 발광 횟수입니다. 이 발광 횟수라는 거는, 음, 여러분들이, 어, 촬영을 나갔을 때 조명 하나로 몇 컷을 찍을 수 있을지의 그 차이점인데요. 음, 발광 횟수가 중요한 게, 발광 횟수가 너무 적으면은, 어, 배터리를 추가로 구입하거나 촬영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발광 횟수는 많은 게 좋습니다. 고독스 브이원의 배터리와 에이디 백 프로의 배터리가 같은 배터리입니다. 똑같이 칠 점 이 볼트에 육천이백 암페어로 둘 다 동일한 배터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에이디 백 프로가 백 와트이기 때문에 칠십육 와트인 브이원보다 소비 전력이 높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브이원 같은 경우에는 사백팔십 회 정도의 풀 발광 횟수가 나오고요. 에이디 백 프로 같은 경우에는 삼백육십 회 정도의 풀 발광 횟수가 나옵니다. 그래서 백이십보다는 브이원이, 어, 동일한 조건에서 백이십 컷 정도 더 여유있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. 배터리의 효율은요, 고독스의 브이원의 손을 들어주겠네요. 마지막으로 비교해 볼 내용은요, 이 모델링 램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모델링 램프란 이 촬영을 할 때 이 순간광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, 음, 촬영하기 전에 그림자의 각도를 알아본다든지, 아니면은 어두운 곳이나 역광 촬영할 때 초점을 잘 잡지 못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에 엘이디가 부착이 되어 있어서 지속광이 나가게 됩니다. 그 지속광을 모델링이라고 하는데요. 지금 이 두 제품 다 모델링 램프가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. 보통 일반 외장 플래시에는 모델링 램프가 없어서 굉장히 불편했거든요. 그래서 그 점은 좋은데, 일단 스펙상으로 이 모델링 램프의 광량도 브이원 같은 경우에는 이 와트 정도가 되고요. 에이디 백 프로는 일 점 팔 와트 정도가 됩니다. 뭐 사실 이 와트나 일 점 팔 와트나 뭐 거의 눈으로는 확인하기 힘들 정도의 미미한 그런 광량이긴 한데요. 이 모델링 램프라고 하는 거는, 어, 일반적으로 본 발광이 될 때는 모델링이 꺼지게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. 브이원 같은 경우에는요, 이 모델링에 본 발광과 연동이 돼서 본 발광이 되면은 그 순간 꺼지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.
뭐 당연한 기능이겠죠. 그런데 에이디 백 프로에는요, 이 모델링 램프가 켜지고 본 발광을 해도 계속 모델링 램프가 켜 있습니다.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? 자, 보시면 제가 풀 발광으로 지금 모델링이 켜 있죠? 이렇게 모델링이 켜 있는 상태에서 풀 발광을 하면은 꺼졌다 켜지는 게 확인이 되시죠? 이게 정상입니다. 발광 시엔 꺼지고 모델링이 다시 켜지고, 에이디 백 프로 같은 경우에는 모델링의 광량을 조절할 수가 있는데, 모델링이 킨 상태에서 발광을 해도 모델링이 꺼지지 않고 계속 켜 있습니다. 이 모델링 램프는 이 조명과 같은 오천육백 케이 주황색이 아니고 삼천이백 케이 할로겐 색깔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, 음, 이 순간광과 모델링이 빛이 섞이면서 화이트 밸런스까지 틀어질 수 있는 그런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 에이디 백에 있는 모델링 램프는, 어, 좀 반쪽짜리 모델링 램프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 점에서는 고독스 브이원이 훨씬 더 사용하기 편하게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프로포토 에이원이라는 제품이, 어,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획기적인 제품이라고 했었는데요. 어, 프로포토 에이원과 같은 둥근 헤드를 가지고 있는 이 브이원 제품이, 어, 훨씬 저렴한 가격에 나오면서 여러분들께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어, 제가 보기에도 가성비로는 굉장히 뛰어난 그런 조명인 것 같다 생각을 하고요. 이 에이디 백 프로는, 음, 제가 느끼기에는, 어, 따로 개발된 조명은 아닌 것 같고, 이 고독스 브이원의 다른 디자인 버전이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두 제품에 대해서, 어, 제가 느낀 점을 간단하게, 어, 소개를 해드렸고요. 다음에도 여러분께서, 어, 관심 있는 조명이 있으면은 그 조명을 이게 비교 분석을 해보는 시간 또 가져보도록 하고요. 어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포토그래퍼 파블로였습니다.